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이곳은 광주광역시 북구 운암동 일신김밥이라는 분식집입니다. 어묵 이 인분, 만두, 떡볶이, 김치볶음밥, 참치김밥, 치즈김밥, 순대, 라볶이, 돌솥 비빔밥. 처음 왔습니다. 치즈김밥 플러스 라볶이. 와, 김치볶음밥 계란 후라이랑 같이. 아, 아 뜨거워. 와, 순대, 소금. 와, 어묵 국물. 오뎅이라 하지 않고 어묵이라 하겠습니다. 고기만두. 오씨. 와, 와, 진짜 레알. 자, 종합적으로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 오 점. 끝!